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안녕. 일 박 이 일을 빌리려고 했는데 일 박 이 일은 본점에서만 가능하대요. 전화를 하고 왔는데 여기가 아니었어. <laughs> 일 박 이 일 대여가 가능하다고 알고 있었는데 안 된대. 그래서 저쪽으로 가서 다시 대여를 <laughs> 줄을 기다렸다가 빌려야 될 것 같아요. 마음이 아프다. 남문? 남문이 어딜까? 남문. 남문으로 나가서 칠 분 거리 걸어야 된다고 하는데 가면서 다리를 건너야 돼요. 다리를 건너야 되기 때문에 한번 자연 구경도 하면서 가봅시다. 이따가 여기 다시 와서 케이크 먹을 거예요. 집에 가서 분장도 하고 그러려면은 이제 빨리 가야 되는데 이게 여기서 또 시간이 걸려버리네. <laughs> 여기가 남문. 남문? 네, 남문. 남문, 남문. 석촌호수 끝에 본점이 있대요. 거기로 가야 돼요. <laughs> 너무 속상해. 또 길 못 찾는 거 아니지? <laughs> 맙소사. 자, 남문이면 정문이 어디야 그러면? 저 혹시 남문 이용 못해요? 어디로 가야 돼요? 정문이 어디예요? 멀어요? 또, 또 멀리 돌아가야 돼요. 아, 정문으로 나가서 돌아가야 된다는데 저는 화가 나니까 <laughs> 택시를 타겠어요. 정문 게이트. 정문 게이트. 정문. 정문을 갑시다. 정문, 정문이 어딜까? 저기구나. 정문. 칠 분을 걸어야 한다는데 둘러가니까 한 십 분 걸어야겠죠? 화가 나네. 석촌호수 지나서 바로 옆에 있대요. 짜증나. 네. 걸어가는 게 조금 더 경치 구경도 하고 좋게 생각해야지. <laughs> 좋게 생각합시다.
엄마가 차 조심하라 그래서 차 조심해야 되는데 옆에 킥보드가 너무 많이 지나다녀. 킥보드 빌려서 타고 싶은데 예전에 한번 넘어질 뻔해가지고 안 탈래요. 아니 <laughs> 걸어야 되네 엄청. 힘들어. 여기 아닌데? 여기 잘못 왔니? 또 잘못 오면 어떡해. <laughs> 여기가 막힌 길이었어요. 안녕, 너를 결국 보게 되는구나. 어, 빨리 뭔가를 먹고 싶어. 아까 팬케이크 냄새 맡고 와가지고. 저 너구리. 너구리 너무 해맑다. 너구리 내 머리 위. 완전 허허벌판이야. <laughs> 여기 사람들이 되게 사진 많이 찍어요. 롯데월드가 옆에 있거든요. <laughs> 다리 건너서 바로 있다 했으니까 이제 곧 나올 거예요. 나 혼자 한겨울이야. <laughs> 여기까지 왔으면 가야죠. 여기서 이쪽으로 음, 가고 있어요. <laughs> 진짜 길이 예뻐. 가을이다, 가을. 나는 겨울이고. 저기 있다. 보여요? 저기. 이거 어떻게 줌해? 줌 어떻게 하시는지, 하는지 아시는 분? 몰라. <laughs> 감성교복. 감성교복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여기 어떻게 들어가?
삼 층인가? 팀 디자인. 이거, 이거 있어요. 머리가 굉장히 안 어울리지만 이걸로 합시다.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 짐이 너무 많아. 이따 밥을 먹으러 갈 건데요. 짐이 너무 많네요. 제 허물이 이 가방 안에 있어요. 제 허물이 이 가방 안에 있습니다. <laughs> 가방이랑 싹 다 넣었는데 짐이 너무 많아 손이 없어요. 이제 그거 먹으러 갈 거예요. 팬케이크? 제가 잠실 오면은 되게 자주 가는 팬케이크 집이 있거든요. 오늘의 먹방은 <laughs> 팬케이크 먹으러 갈 겁니다. 이게 사실 교복 같지 않은데 어, 그냥 <laughs> 완전 학생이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laughs> 어, 일반 카메라도 나쁘진 않네요. 제가 <laughs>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굉장히 자신감이 넘치네요. 머리가 사자머리야. 너무 오랜만에 신는 반스를 신고 나왔는데 발이 아프네. 쿠션이 많이 없거든요. 머리가 굉장히 부스스해요. 이게 자켓이 허리는 다 맞는데 어깨가 너무 좁아 보이는 것밖에 없어가지고 몇 개 안 남았더라고. 아까 되게 바보짓을 한번 해가지고 여기를 먼저 왔으면은 이럴 리 없지. 흐. 발톱이 너무 아파. 토핑도 먹으러 왔어. 기다려야 되는데 제가 못 기다리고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 불렀어요.
기본이 이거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어떤 거 골라야 돼요? 팬케이크로 해주시고, 음, 네, 스크램블로 해주시고, 감자 요리도 따로 고르는 거예요? 시럽은 메이플 시럽으로.
메이플 시럽.
혹시 꿀도 조금만 주실 수 있어요?
어, 네네.
네, 그렇게 해서 해주세요.
꿀 따로
음료는 어디서 보면 될까요? 자몽에이드로 주세요.
자몽에이드요?
네네.
네. 이렇게
시켰어요. 전번에 먹었던 거랑 비슷하게 시킨 것 같은데. 우리가 너무 산다리다. 제 영상이 다 이상해. 마스크 잠시 놓아볼게요. 맛있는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항상 시키는 걸 시키지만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빡빡, 빡빡. 말랑말랑. 어, 허니 바닐라. 이건 베이컨. 이건 mashed potato. 음. 완전 좋아. 음. 음. 진짜 소스 듬뿍 해서 먹으니까 맛있어. 음. 음. 꿀도 한번 발라봐.
저는 꿀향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설탕꿀만 먹거든요. 이거는 꿀향이 많이 나요. 메이플 시럽을 먹겠습니다. 바닐라 버터. 음.
아홉 시에 가서 열 시간
배부른데? 배부른데 엄청 많이 먹었어.
대한민국 들어가니까
고기 완자? 쿠키 같은 것 같아요. 케찹이네요. 헤인즈. 오랜만에 먹어요. 맛있어요. 배불러.
그
맛있다. 이제 다시 가볼까요? 오늘은 버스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추워. 나나나.